민수기 16장. 레위의 증손 코핫의 손자 잇스할의 아들 고라와 또 르우벤의 아들들 중에서 엘리압 아들들 다단과 아비람과 펠렛의 아들 온이 사람들을 취하여 이스라엘 자손 어떤 사람들과 함께 모세 앞에 일어섰으니 회중에서 유명하고 잘 알려진 사람들인 집회의 고관들 250명이더라. 그들이 모세 아론을 거역하여 사람들을 모으고 그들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너무 분수에 지나치도다. 온 회중이 각기 거룩하고 주께서도 그들 가운데 계시는데 너희가 어찌하여 주의 회중보다 너희 자신들을 높이느냐 하니 모세가 그 말을 듣고 엎드렸다가 고라와 그의 모든 동료들에게 일러 말하기를 내일 주께서 누가 자기에게 속하며 누가 거룩한지를 보여주시며 그 사람을 자기에게 가까이 나오게 하시되 곧 주께서 택하신 자를 그에게 가까이 나오도록 하시리라. 이것을 행하라. 고라와 그의 모든 동료들인 너희는 향로들을 가지고 거기에 불을 담고 내일 주 앞에서 그 안에다 향을 넣으라. 주께서 택하신 사람이면 그가 거룩하게 되리라. 너희 레위의 아들들아, 너희가 너무 분수에 지나치도다 하고 모세가 또 고라에게 말하기를 내가 너희에게 청하노니 너희 레위의 아들들아 들으라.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회중으로부터 너희를 성별하시어 주의 성막에서 봉사의 일을 하도록 하시고 회중 앞에 서서 그들을 섬기게 하시려고 너희를 자기에게로 가까이 불러오신 것이 너희에게는 작은 일로 보이느냐. 주께서 너와 너의 모든 형제 레위의 아들들을 가까이 데려오셨는데 너희가 제사장 직분도 요구하느냐. 이를 위하여 너와 너의 모든 동료들이 함께 모여 주께 거역하였도다. 아론이 누구기에 너희가 그를 거역하여 불평하느냐 하더라. 모세가 엘리압 아들들 다단과 아비람을 부르러 보냈더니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는 올라가지 않겠노라. 전적으로 네 자신이 우리를 다스린 통치자가 되는 것도 모자라 너희가 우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데리고 나와 광야에서 죽이려 하는 것이 작은 일이냐. 더욱이 너는 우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하지도 아니하고 들과 포도원도 우리에게 유업으로 주지 아니하였으니 네가 이 사람들의 눈을 빼려 하느냐. 우리는 올라가지 아니하겠노라 하니 모세가 몹시 노하여 주께 말씀드리기를 주께서는 그들의 제물을 존중하지 마소서. 나는 그들로부터 나귀 한 마리도 받지 않았고 그들 중 한 사람도 해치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모세가 고라에게 말하기를 너와 너의 모든 동료는 아론과 함께 내일 주 앞에 있으라. 또 너희는 각자 자기 향로를 가지고 그 안에 향을 넣고 각자가 자기 향로 곧 250개의 향로를 주 앞으로 가져오라. 너와 아론도 각자 자기 향로를 가져올지니라 하더라. 그들이 각각 자기 향로를 가지고 그 안에 불을 담아 향을 그 위에 놓고 모세 아론과 함께 회중의 성막문에 섰더라. 고라가 회중의 성막문에서 그들을 거역하여 온 회중을 모아놓으니 주의 영광이 온 회중에게 나타나시니라. 주께서 모세 아론에게 일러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이 회중에게서 떨어지라. 내가 그들을 한순간에 소멸시키리라 하시니 그들이 엎드려 말씀드리기를 오 하나님이여, 모든 육체의 영들의 하나님이여, 한 사람이 죄를 지었는데 온 회중에게 진노하시나이까 하였더라. 또 주께서 모세에게 일러 말씀하시기를 회중에게 고하여 말하기를 너희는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의 성막 주위로부터 떠나라 하라 하시니라. 모세가 일어나서 다단과 아비람에게로 가니 이스라엘의 장로들이 그를 따르더라. 모세가 회중에게 일러 말하기를 내가 너희에게 청하노니 너희는 이 악인들의 장막으로부터 떠나고 그들의 것은 아무것도 만지지 말아서 너희가 그들의 모든 죄 중에서 소멸되지 않도록 하라 하였더니 그들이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의 성막 사면으로부터 떠나고 다단과 아비람이 나와서 그들의 처와 아들들과 어린 자식들과 함께 그들의 장막문에 선지라. 모세가 말하기를 너희는 이것으로 인하여 주께서 나를 보내시어 이 모든 일들을 행하게 하신 것을 알 것이니 이는 내가 내 생각대로 행하지 않았음이니라. 만일 이 사람들이 모든 사람들과 같은 죽음으로 죽거나 또는 그들이 모든 사람들이 받는 감찰에 따라 감찰을 받는다면 주께서 나를 보내신 것이 아니니라. 그러나 만일 주께서 새로운 일을 행하시어 땅이 그 입을 열어 그들과 그들에게 속한 모든 것을 삼켜버리며 그들이 산채로 구렁으로 내려가리니 그때는 너희가 이 사람들이 주를 진노케 하였음을 알게 되리라 하니라. 그가 이 모든 말을 마쳤을 때 그들의 밑에 있는 땅이 갈라지고 땅이 그 입을 벌려 그들과 그들의 집들과 고라에게 속한 모든 사람들과 그들의 모든 물건들을 삼키니라. 그들과 그들에게 속한 모든 것이 산채로 구렁으로 내려가고 땅이 그 위에서 닫아버리니 그들이 회중 가운데 멸망하니라. 그들 주위에 있던 온 이스라엘이 그들의 부르짖음을 듣고 또 허망하며 말하기를 땅이 우리도 삼킬까 두렵다 하더라. 또 주께로부터 불이 나와서 향을 피우던 250명을 소멸시켰더라. 주께서 모세에게 일러 말씀하시기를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고하여 그로 불붙은 데서 향로들을 집게 하고 너는 그 불을 저쪽에다 흩어버리라. 이는 그 향로들이 거룩함이라. 이들 죄인들의 향로들이 그들 자신의 생명을 거슬렀으니 그것들로 제단을 쌓는 평판을 만들도록 하라. 이는 그들이 그 향로들을 주 앞에 드렸으므로 그것들이 거룩함이라. 그리하면 그것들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표적이 되리라 하시니라. 제사장 엘르아살이 불탄 자들이 들었던 놋 향로들을 취하여서 그것들로 제단을 쌓는 평판을 만들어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물이 되게 하였으니 이는 아론의 씨가 아닌 다른 사람은 주 앞에 향을 피우러 접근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며 또 고라와 그의 동료들과 같이 되지 않게 하기 위함이라. 주께서 모세의 손을 통해 그에게 말씀하신 대로였더라. 그러나 이튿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모세 아론을 대적하여 불평하며 말하기를 너희가 주의 백성을 죽였도다 하더라. 그 회중이 모세 아론을 대적하여 모였을 때 회중의 성막 쪽을 바라보았더니 보라, 구름이 성막을 덮었고 주의 영광이 나타났더라. 모세와 아론이 회중의 성막 앞에 왔더라. 주께서 모세에게 일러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이 회중으로부터 떠나라. 내가 순식간에 그들을 소멸시키리라 하시니 그들이 엎드리니라. 모세가 아론에게 말하기를 향로를 들고 제단으로부터 불을 덜어내어 그 안에 담고 그 위에 향을 놓아 급히 회중에게로 가서 그들을 위하여 속죄하라. 이는 주로부터 진노가 나갔으므로 재앙이 시작되었음이라 하더라. 아론이 모세가 명령한 대로 향로를 가지고 회중 가운데로 달려갔더니 보라, 재앙이 백성 가운데 시작된지라. 그가 그 위에 향을 놓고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고 그가 죽은 자와 산 자 가운데 섰더니 재앙이 그쳤더라. 재앙으로 죽은 자들은 고라의 일로 죽은 자들을 제외하고 14,700명이더라. 아론이 회중의 성막문에 모세에게로 돌아왔고 재앙은 그쳤더라. 아멘.